씽크웨이 토체프 삼백일 유무선 저소음 백사 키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는 사무실과 집에서 모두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저소음 피치축으로 타건감이 뛰어나면서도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컬러블럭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무광 하우징은 데스크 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백사 키 풀배열로 손 위치 변경 없이 빠르고 정확한 타이핑이 가능하며 연결 안정성도 뛰어나 유선과 무선 모드에서 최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고 타건감이 우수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이 키보드로 당신의 작업 환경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